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!
알림 설정까지.
안녕하세요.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건희네집입니다. 오늘은 여기 용암동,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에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바로 앞에가 이제 용암 광장, 저기 끝에 여기 앞에가 큰 길입니다. 뒤쪽에 이제 영화관이랑 뭐 먹자 이렇게 있고요. 여기 이제 큰 길 건너면은 이제 여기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것도 이제 매매가 돼서 오늘 집은 여기 이 찐 삼겹 옆에 옆에 이 건물입니다. 여기 이제 신라 오피스라고 써져 있는 이 건물, 대지가 육십일 평, 도시가스, 그 다음에 일 층에는 상가 하나, 원룸 하나, 이 층에 투룸 두 개, 삼 층에 주인세대. 이렇게 앞쪽에는 이 상가가 들어가 있고요. 한 십 년 정도 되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출입구 들어오시면은 여기 앞에 이제 자그마한 이제 원룸이 하나 있, 있습니다. 여기가 또 새가 나가 있는 거고, 일 층에는 상가 원룸 하나 이렇게 새가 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출입구를 들어, 이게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까지 공간이 있고, 이제 이 층, 삼 층 올라가는 공간입니다. 올라오시면은 이 층은 서른두 평, 서른두 평, 투룸 두 개니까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해서 일 호, 이 호, 한 열여섯 평 정도 되니까 거실, 거실이 좀 있는 투룸 두 개. 그 다음에 삼 층은 이렇게 방화문이 있고요.
예, 여기 이제 삼 층 들어오시면은 여기, 여기 이렇게 있고, 이제 이 앞쪽에 문 쪽으로 보시면은 우측으로 해서 욕실, 욕실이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거실, 좌측에 방 하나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좌측이 이제 안방이고요. 우측이 이제 작은 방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제 네, 이쪽 우측으로 해서 이제 베란다, 거실, 주방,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안방입니다. 안방에 화장실 하나 더 있습니다. 이렇게 방 세 개, 욕실 두 개. 그 다음에 이제 옥상, 옥상. 올해 방수를 하셔가지고 방수를 뭐 당분간 몇 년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아, 네. 올라오니까 앞에 저기 이제 타워, 여기가 이제 주택가입니다. 여기가 주택가, 저쪽이 이제 동남지구, 앞에 저기 청주타워라고 그 뒤쪽이 광장입니다. 일 층 상가 원룸 해서 사십오만 원, 이 층 투룸 삼십칠만 원씩 이렇게 받고 있고요. 삼 층 주인세대 전세 일억 들어가 있습니다. 삼 층은 한 오 년 정도 사셔가지고 매매가 되면은 이제 나갈 수도 있다. 예, 얘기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거주를 하셔도 되고 빼달라 그러면은 나가주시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용암동에 있는 저렴한 삼 층 상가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 앞에 이제 자그마한 이제 원룸이 하나 있, 있습니다. 여기가 또 새가 나가 있는 거고, 일 층에는 상가 원룸 하나 이렇게 새가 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출입구를 들어, 이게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까지 공간이 있고, 이제 이 층, 삼 층 올라가는 공간입니다. 올라오시면은 이 층은 서른두 평, 서른두 평, 투룸 두 개니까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해서 일 호, 이 호, 한 열여섯 평 정도 되니까 거실, 거실이 좀 있는 투룸 두 개. 그 다음에 삼 층은 이렇게 방화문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옥상, 옥상. 올해 방수를 하셔가지고 방수를 뭐 당분간 몇 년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아, 네. 올라오니까 앞에 저기 이제 타워, 여기가 이제 주택가입니다. 여기가 주택가, 저쪽이 이제 동남지구, 앞에 저기 청주타워라고 그 뒤쪽이 광장입니다. 일 층 상가 원룸 해서 사십오만 원, 이 층 투룸 삼십칠만 원씩 이렇게 받고 있고요. 삼 층 주인세대 전세 일억 들어가 있습니다. 삼 층은 한 오 년 정도 사셔가지고 매매가 되면은 이제 나갈 수도 있다. 예, 얘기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거주를 하셔도 되고 빼달라 그러면은 나가주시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용암동에 있는 저렴한 삼 층 상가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